아, 지금 새벽이라서 가족이 다 자고 있습니다. 아, 크게 말을 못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기계식 키보드 가져왔습니다. 아마 현존 최고로 화려한 키보드일 겁니다. 커세어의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K 구십오, K ninety-five, RGB 플래티넘. 체리 엠엑스 스위치가 탑재된 키보드입니다. 갈축입니다. 가격은 약 이십팔만 원. 그런데 저는 직구로 이십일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의 색상이 출시가 됐는데 블랙, gunmetal. 근데 한국에 정식 발매된 제품은 블랙밖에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직구로 구입했지만 gunmetal 색상은 비싸요. 그래서 안 샀습니다. 뭐 여러 가지 키보드를 만져봤지만 이십만 원이 넘는 키보드를 제 돈 주고 구입한 건 처음이에요. 패키지 퀄리티가 생각 이상으로 고급졌어요. 튼실하고 뭔가 묵직한 느낌이랄까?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깔맞춤, 하나는 LED. 개봉기는 끝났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설명만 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리 엠에스 스위치가 탑재된 갈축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타건감은 이 정도입니다. 서걱거림은 굉장히 적고 스프링 소리는 나지 않아요. 통울림도 딱히 이렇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그냥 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오, 엄청 좋아, 엄청 막 그런 느낌은 없어요. 어. 비키 스타일의 키보드입니다. 하지만 방수 방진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상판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처리됐습니다. 이게 뭐 항공기에 사용되는 그런 소재라는데 자세한 건 저도 모릅니다. 좌측에는 매크로키, 그리고 상단에 배치된 버튼 세 개는 각각 LED 모드 변경, LED 밝기, 윈도우 락 버튼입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멀티미디어 hotkey가 적용됐죠. 그런데 저도 처음 보는 게 있습니다. 요거 스크롤. 아래로 돌리면 볼륨이 낮아지고, 어, 올리면 볼륨이 높아지고, 그리고 키캡은 당연히 이중사출 방식으로 처리되어 있고, 한글 폰트가 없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제품이기 때문에 한글 폰트는 각인되어 있지 않습니다.
키보드 백라이트는 RGB 엘이디입니다. 천육백만 가지의 색상 조합이 가능한데 이 씨유이 커세어 유틸리티 엔진을 활용하면 정말 다양한 LED 모드와 그리고 LED 설정이 가능해요. 키보드 LED 광량은 폴라리스 마우스패드와 거의 동일해 보입니다. 정확한 수치는 저도 모릅니다. 근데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둘이 똑같아요. 밝다는 겁니다. 제가 좀, 어, 신기하게 쳐다본 거는 이 손목 받침대가 이 패드가 뜯겨요. 또 마그네틱 방식이라서 가까이 대면 찰싹 달라붙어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달라붙어요. 그리고 뒷면은 플라스틱이고 뭐 높낮이 조절 당연히 가능하고 러버 패드는 좀 색다르게 부착이 돼 있고, 가운데 이제 X자가 있는데 이 X자가 왜 있냐면은 전면에 유에스비 이 점 영 pass-through 포트가 배치돼 가지고 요거를 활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있는 것 같아요. 선을 이렇게 뭐 이렇게나 이렇게나 자기 마음대로 정리하라는 거죠. 그리고 케이블이 어, 일반적인 다른 키보드들보다 두껍다는 건데, 이게 왜 두껍냐면은 유에스비가 두 개가 들어가서 그래요. 전면 유에스비 포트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가장 큰 이유는 이 LED 바 이거 하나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거랑 동일한 디자인이 있었다면, 혹은 이거보다 더 좋은 디자인이 있었다면 전 그걸 구입했을 거예요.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이렇게 생긴 LED 바가 들어간 키보드가 없었어요. 대안이 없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이걸 구입했어요. 다 좋아요. LED 광량도 좋고 키보드 마감도 좋고 패키징도 너무 좋았고 다 좋은데 키가 너무 불편해요. 이건 뭐 개인마다 다를 거고 제가 아직 익숙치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원래 매크로 키가 이렇게 왼쪽에 붙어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상 중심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다 키가 쏠려 있잖아요. 이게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이 제품을 구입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런 불편함이 있다는 거 어, 한 번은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자러 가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좀 돈이 아까운데 뭐 이쁘니까 이쁘면 됐지 뭐.